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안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사를 오게 됐는데요. 이사를 하면서 제일 걱정이었던 부분이 바로 인터넷 설치였어요. 이전을 해야 돼가지고 그 절차가 복잡하고 일일이 전화로 확인을 해야 돼서 번거롭더라고요. 몇 년에 한 번씩만 알아보는 것들이라서 요즘 시세는 어떤지, 가격은 어떤지, 어떤 걸 선택해야 현명한 선택이 될지 잘 모르겠고 어려웠어요. 저처럼 인터넷 설치 초보이신 분들에게 3사 인터넷 설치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인터넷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 거 알고 계셨나요? 100메가, 500메가, 1기가. 일반 가정집에서는 100메가 사용만으로 충분하고 게임이나 영화를 즐겨보시는 경우엔 500메가로도 충분하다고 해요. 하지만 막상 인터넷 가입을 하고 사은품을 받았는데 옆집은 46만 원을 받았대요. 우리 집만 20만 원 받는다 그러면 되게 배 아프잖아요. 그냥 1, 2만 원 차이도 아니고 무려 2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 인터넷 사은품은 내가 어디로 가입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굉장히 큰데요. 이왕 가입하는 거 최대로 사은품 받을 수 있는 곳으로 가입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인터넷 비교 사이트 중 최고의 사은품을 받을 수 있는 고마워 IT라는 곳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인터넷 3사 KT, SKT, LG 각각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고마워 IT에서 KT ITTV를 이용하면 최대 45만원 상당의 사은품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45만원이 상품권도 아니고 그냥 현금으로 바로 지급된다고 하니까 메리트가 큰 것 같아요. 두 번째로 LG ITTV는 요즘 핫한 넷플릭스 많이들 보시잖아요. 국내 최초로 제공을 하고 있다고 해요. 저희 아빠가 얼마 전에 오징어 게임을 풀 영상으로 안 보시고 그냥 미리 보기로 짧게 짧게 나온 것만 보시더라고요. 그거를 보고 되게 마음이 아팠는데 LG ITTV를 설치하면 이제는 풀 영상으로 큰 TV로 볼 수 있겠네요. 또한 아이들을 위한 채널도 오픈했다고 하니까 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LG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게다가 최대 46만원 상당의 사은품도 제공된다고 하니까 꼭 한번 이용해보세요. 마지막은 SKT인데요. SKT는 다른 통신사와 다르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특히 100메가 인터넷 TV와 셋탑으로 구성된 결합을 가입하면 한 달 요금제가 무려 3만원대예요. 다른 통신사가 4만원대임을 생각하면 만원 차이가 꽤 크게 느껴져요. 또한 현금 사은품까지 46만원 최대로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저렴하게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SKT도 추천드려요. 만약에 내가 인터넷 가입을 알아보다가 46만원 이상의 사은품을 주는 곳이 있다? 그러면 거기는 불법일 가능성이 커요. 왜냐하면 인터넷 사은품은 법적으로 최대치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고마워 IT에서는 최대치인 5만원 상당의 상품권과 41만원 상당의 현금을 합해서 총 46만원의 사은품을 받아가실 수 있어요.
인터넷 사은품 최대치는 46만 원이라는 점 기억해주세요. 그러면 고마워 IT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먼저 초간단 요금 계산기를 통해서 요금과 사은품을 비교할 수 있어요. 일일이 통신사에 전화해서 따로 알아보지 않아도 되고 사이트에서 한눈에 가격 비교가 되니까 더 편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꿀팁 게시판도 있어서 인터넷 관련 유용한 정보들을 알아갈 수 있어요. KT 인터넷 요금 가격도 알아보고 할인받는 방법 이렇게 정리해서 포스팅을 해주셨고요. SKT 누구캔들과 셋탑박스 비교 이렇게 비교하는 정보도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주셨어요. LG 인터넷 가입 스마트하게 파헤쳐보기 이런 정보들도 쭉쭉 넘어가면서 읽으면 인터넷 가입하기 굉장히 쉽습니다. 만약에 이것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1대1 상담이 가능한데요. 여기 실시간 카톡 상담 클릭해서 카톡으로 상담하셔도 되고 아니면 전화 상담을 신청하셔서 전화로 쉽게 상담을 하셔도 됩니다. 굳이 찾아가지 않고 집에서도 친절하고 빠르게 상담을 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고마워 IT 공식 카페에 들어가 보면 사은품 지급 현황과 접수 현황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더 신뢰가 가는 것 같습니다. 고마워 IT의 장점을 세 가지로 축약해보면 첫 번째, 50명 이상의 상담원이 있어서 1대1 맞춤형 상담이 가능하다는 점, 두 번째, 28만 명 이상의 회원이 가입하고 있어서 신뢰성이 높은 기업이라는 점, 마지막 세 번째, 최대 지원금인 46만 원을 현금으로 받을 수 있다는 점, 이렇게 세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인터넷 가입하는 꿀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 다음에 이사를 가더라도 고마워 IT가 있어서 가입할 때 고민하거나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막상 알고 나니 가입할 때 어렵지도 않고 별거 아니죠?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사 후에 헤매지 말고 인터넷 가입할 때는 고마워 IT 한번 이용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